이 쿼터 시작.
오케이.
와, good D다, good D다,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좋다. 어, 파울 good. 와, 좋아. 좋아, 좋아. 몰라. 아, 좋다.
수비, 수비, 수비! 자기 수비 찾아!
어, 좋다, 좋아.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어, nice. 잘 뛰었다.
도현이, 도현이, 도현이 찬스! 도현이 찬스, 도현이 찬스!
어, 까비. 잡았다. 아, 까비, 까비. 까비, 까비, nice. 야, 범진 수비 좋다.
아, 수비 좋아!
와, nice다.
예.
다 막았다. 와, 범진이.
범진이 good D!
야! 야, 찬호 good. 찬호, nice 패.
수비해야 돼, 수비! Nice, nice. Good D, good D.
상대방 타임아웃.
아, good D, good D. 수비 good D. 찬호 nice. 찬호 nice. 도현 nice. 아, 기아 nice made.
어, 정기상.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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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속공이 나오면 앞에서 조금만 잘라. 지금 이 쿼터에 파울 하나도 없어.
해야 돼. 자, 둘이. 둘이서 나올 때 투쓰리잖아. 근데 내가 못 잡았어. 그럼 내려가서 찬우 만약에 원망 찬우 걸어주고 올라오라고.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Nice, nice.
그때, 그때.
라인인가? 어, 라인. Nice.
러시아세!
어, 파울, 파울 맞아. Nice. Nice. 느려, 느려. 발 못 가. 느려, 느려. 어, 발, 발 전혀 못 가.
아유.
아.
아우, 깨비. 라인 크로스, 라인 크로스. 깨비, 깨비. Nice. 잘 봤어, 잘 봤어.
어, nice. 왜 good수비다.
형 거야, 형 거야.
아.
자신 있게, 자신 있게.
와. 어, nice.
엄마요.
아, 까비, 까비. 오, 다행이다.
야, 십 번 잡아야 돼.
어, 너 앞에. 우와! 십 번이지, 십 번, 십 번. 십 번 못 따라간다. 십 번 못 따라가.
야, nice, nice.
이거, 이거 못, 넣, 못, 못 넣으면 찬호가 잡을 것 같은데? 못 넣고? 아! 아, 이건 너무했는데?
괜찮아, 수비하자, 수비하자.
Air ball! 아, 까비, 까비, 까비.
신수야, 정민이가 바꿔. 매치업 바꿔. 정민이가 바꿔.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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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어, nice야, nice.
뺏으려고 해도 돼. 뺏으려고 하라고. 잘 못 쳐.
아이고.
지금 필드골로 먹힌 게 없어.
박스, 박스, 박스! 박스! 아, 파이팅 잘낸다.
잘 들어갔겠다 가면.
야, 좋다. 좋아, 좋아.
진성 수비. 어, 오펜스, 오펜스.
칠 번. 진수, 진수, 진수 pushing. 아, 자유투요.
팀, 팀, 팀. 제발 팀.
어, 다행, 다행, good.
박스, 박스.
박스, 박스, 박스! 아.
Good shot!
아, 까비. 아, 안 돼. 무리야.
Nothing, nothing!
찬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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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호.
Nice, nice.
좀만 쉬어, 좀만 쉬어.
수비 nice. Nice. 좋아, 좋아.
Nice 리.
가자, 가운데, 가운데 가야지.
Nice, good이다. 아, 까비.
네가 가운데로 와야 되는 거야.
야, 이현보. 그레일로 더 빨리 뛰어. 아까 진성
아유.
야, 야, 상대 팀 파울이야.
아우. 오, 오, 오. 아우.
Nice, 범형
아, nice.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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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우리 nice, nice. 네. 어, 지금 가면 돼, 지금부터.
아, 다행이다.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아, 나이스입니다.
빨리 빨리 줘! 가!
야, 그래, 야, 진수야, 너가 마무리야.
어, 오펜스!
아, 까비, 까비. 까비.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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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팀 파울 없이야! 팀 파울이야!
어, 다행이다.
나이스!
어, 나이스.
땡겨 땡겨! 다시 다시 올려! 그렇지.
어, 진수. 아, 까비. 까비, 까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번 쿼터 왜 이렇게 길지? 십일 분째인데?
나도 다 끊어서 그래.
아, 원샷이야? 끝나가나 보네. 지금 끝나가나 본데요? 끝날 때가 됐어. 지금 촬영이 십일 분째예요. 어, 나이스.
아, 좋아, 좋아. 십사 대 육이요.
이 쿼터 종료.